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김정은입니다. 오늘도 역시 부천 성모병원 장재혁 교수님과 함께 췌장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천성모병원 소화기내과 장재혁입니다.
네, 장재혁 교수님과 함께 두 편의 영상에 걸쳐서 췌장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췌장암은 사실 꽤 진행이 될 때까지 통증이 없어서 침묵의 암이라고 불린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후도 좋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췌장암이 왜 발생하는지부터 살펴볼까요?
많은 환자분들이 또는 보호자분들이 췌장암이 왜 생기는지, 어떻게 하면 생기는 건지 굉장히 궁금해합니다.
네.
하지만 다른 암과 마찬가지로 어, 암의 원인을 정확하게 밝히기는 어렵습니다.
음.
하지만은 일부에서는 유전성 또는 또 점액낭종이라 그래서 이런 물혹 같은 질병이 있는데 어, 그런 것과 관련되는 경우 또는 만성 췌장염과 관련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유전성인 경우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직계 가족 중에 두 명 이상이 췌장암이 있어야지 예, 유전성이 있다, 가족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음, 이런 경우는 유전자가 관련이 있는 음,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유전자 검사가 추천이 됩니다.
네네. 네.
음, 점액 낭종이라고 그래서 이제 보통은 췌장에 물혹이 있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는데 이제 그런 경우에 안에 점액, 끈적끈적한 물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물혹 같은 경우에는 암이 될 수 있는 이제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런 것들은 이제 금방 뭐 암으로 진행되진 않지만 암으로 진행될 수 있는 위험도가 있기 때문에 추적 관찰이 필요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어, 또 만성 췌장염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췌장염이 오래 지속이 되거나 또는 이 췌장 모양이 변하면서 만성이 되는 경우에서는 정상인보다 한 열 배 정도 췌장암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고위험군이기 때문에 어, 각별하게 조심해서 또 추적 관찰이 이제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네.
어, 대부분의 췌장암은 췌장액이 흐르는 췌관이라고 해서 췌관에 생기는 선암입니다. 췌관 선암이라고 하는데요.
네.
하지만 드물게는 다른 암들이 있는데 이제 인슐린 같은 것이 분비되는 그런 섬세포라고 세포가 있는데 그 섬세포에서도 암이 생길 수가 있고요.
네.
또는 어, 신경 내분비 세포라 그래서 좀 특이한 세포인데 그것도 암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제 드문 췌장암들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말씀해주신 것 가운데 이제 만성 췌장염이 있을 경우 췌장암으로 이어질 확률이 열 배 정도 높다라고 말씀해주셨는데 꽤 높은 확률인 것 같은데요.
네.
췌장염이 이렇게 췌장암으로 진행이 되기도 하군요.
그렇죠. 췌장염이 암으로 될 수가 있는데 이제 급성과 만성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급성인 경우 특히 뭐 처음 발병했다든지 이런 경우는 꼭 암으로 진행되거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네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급성이 이제 계속 진행이 되다 보면 만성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경우는 처음 발견이 됐지만 만성으로 발견이 된 경우도 있습니다.
어, 네.
증상이 없어도.
네.
그래서 그런 경우들은 이제 만성 췌장염의 경우에 이제 정상인에 대비해서 췌장암이 생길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급성 자체는 어, 췌장암으로 진행되거나 또는 췌장암과 연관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네.
하지만 주의할 것은 어, 일부의 췌장암 중에서 췌장염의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런, 그런 경우는 이제 암과 동반된 거기 때문에 어, 좀 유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어. 네. 네, 만성 췌장염을 알아, 앓고 있거나 혹은 또 가족력이 있거나 하는 경우에는 꾸준한 검진만이 정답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이런 췌장암의 증상 살펴보겠습니다.
네, 췌장암의 증상이 이제 아까 처음 말씀하신 것처럼 특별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특히 이제 크기가 작은 경우에는 그 증상이 나타나지 않고 발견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제 크기가 커지거나 또는 어떤 문제를 일으키게 되면 증상이 생기게 되는데, 음, 가장 흔한 증상은 이제 복통이겠죠.
네.
근데 복통이 이제 어, 아주 심한 복통이라기보다는 보통 은근하게 아픈 불편한 느낌이 이제 지속이 되고 소화불량이 꽤 지속이 됩니다.
어, 네.
그냥 소화가 안 되면서 어, 배가, 특히 윗배가 불편한 경우 이게 전형적인 이제 증상이 되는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식사를 조금 잘 못하게 됩니다.
네. 음.
그렇게 되면 체중이 빠지게 되죠. 그래서 최근 몇 개월 사이에 어, 뭐 오 킬로그램 또 삼 킬로그램 이런 식으로 체중이 감소되는 그런 경우가 있겠고, 음, 최근에 연구에 의하면은 당뇨가 이제 생길 수가 있는데, 그런 이제 예전에 없던 새로 생긴 당뇨가 췌장암과 연관이 되어 있다.
네. 네.
아, 이런 연구들이 되어 있고, 또 당뇨가 워낙 갖고 계시던 분들에게서는 잘 조절되던 당뇨가 갑자기 악화되는 그런 경우에 췌장암과 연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어, 네네.
또한 췌장 머리 부분, 두부에 생기는 암은 담관, 담즙을 내려가는 관을 누를 수가 있기 때문에 황달이 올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경우들은 이제 췌장암과 연관될 수가 있기 때문에 검진이 필요합니다.
음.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삼 편에서는 췌장암의 주요 증상과 또 발생 원인 등 살펴봤습니다. 사 편에서 치료 방법 살펴보도록 하죠. 역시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